로열 콜라겐의 힘. 에버콜라겐.
안녕하세요. 여기는 경주 토마토 농장 모심농원입니다. 오늘은 반찬 소개를 하려고 합니다. 어, 경주 장다미 장다미 반찬을 주문해가 콩이파리 주문하면은 파재래기 요 강된장
이제 뜨끈뜨끈한
왔어요. 파재래기는
수직으로 꾹꾹 쓰리에이치
서비스인 것 같아요. 너무 맛있네요.
마켓컬리가 천 원이면 이 맛있는 걸 백 원에 살 수 있다는데.
밥 한 양피 가져와 가지고 지금 쌈 싸 가지고 먹고 있습니다.
잘 먹을게요. 한 사람 빼고 다 좋아하는
콩이파리에 강된장에 파재래기에 파 김치에 음, 동태찌개.
나답게,
동태찌개는 제가 했고요. 밥을 너무 맛있어 가지고
명랑하게
동영상을 찍어 봅니다. 너무 맛있어요.
갱년기를 보낼 것을 나는 나에게 맹세합니다.
장다미, 콩이파리, 강된장, 파김치 정말 맛있네요.
화애락만의 여성건강기능은 특허, 갱년기 맞춤 설계, 정관장 화애락 진.
장다미 사장님 고맙습니다.
챙길 게 참 많죠. 루테인도 필요하고 당도 신경 써야 되고 활기찬.
감사합니다.